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시내를 갔다 왔어요. 그래서 시내 후기 올려볼 건데, 그, 어, 저는 푸짐하게 샀는지는 모르겠고, 어쨌든 샀, 갔어요. 일단 간 곳은 토니모리랑, 토니모리랑 네이처리퍼블릭이랑 이니스프리랑, 이니스프리랑 에뛰드하우스랑 그리고 더페이스샵 갔어요. 더페이스샵. 이렇게만 간 것 같아요. 네, 일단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토니모리부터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토니모리 아줌마가 정말 친절하셔가지고 일단 네, 토니모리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샘플은 진짜 엄청 많이 주셨거든요. 어, 샘플을 진짜 엄청 많이 주셨고 이렇게, 음. 이게 다 샘플이에요. 일단 샘플부터 소개해볼게요. 일단 이거는 토니모리 내추럴스 산양유 프리미엄 보습크림 두 개 주셨고, 그리고 이걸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건데 저번에는 그 그때는 제가 틴트를 샀어요. 그 립톤 틴트인가? 어쨌든 틴트를 샀는데 그때는 이거 미백 핸드크림 주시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는 그 얼굴에 바르는 거 주셨어요. 저 제가 얼굴에 바르는 거 진짜 갖고 싶어가지고 네, 네 저번에 이거 받았어요. 팬더의 꿈, 토니모리 팬더의 꿈 화이트 핸드크림 이거 받았는데 이번에는 토니모리 팬더의 꿈 화이트 매직크림 이거 주셨어요. 이거 두 개 받았고, 그 다음에 토니모리 플로리아 뉴트라 에너지 백 시간 크림. 백 시간 가나? 모르겠네요. 이거 두 개는 엄마, 아, 이거 세 개는 엄마 바르라고 주시더라고 했어. 주시라, 아, 주, 엄마 바르라고 하시라고 하셨어요. 제가 엄마 선물을 산다고 했거든요. 이건 토니모리 아쿠아 포림 워터풀 에멀전과 토너. 이거 저번에도 받았었어요. 이거 진짜 촉촉하고요. 저번에 가서 받았는 거 발라봤는데 진짜 좋아요. 이건 엄마 안 주고 제가 써야 되겠어요. 네, 어쨌든 이렇게 샘플이 있고, 다음에 산, 산 거는 이게 엄마 주려고 샀는데 앞에 더러워.
이거는 그 엄마가 높은 걸 사오라고 해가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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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가 높은 걸 사오라고 해가지고 아 진짜 제가 원래 이니스프리 가서 사려고 했는데 거기에 양도 적고 비싸기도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여기서 샀어요. 토니모리 마이써니 올인, 올인원 선 에스피에프 사십오 피에이 뿔뿔뿔. 원래 에스피에프 오십 피에이 뿔뿔뿔 쓰는데, 아 원래 에스피에프 오십 피에이 뿔뿔 쓰는데 그냥 이걸로 한번 사봤어요. 엄마랑 저랑 선크림 같이 쓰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엄마 줘야겠어요. 이거 양이 엄청 많아요. 백 밀리리터예요. 그 이니스프리는 진짜 조그매가지고 그건 별로여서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어차피 엄마는 새거 안 줘도 되니까. 이거 굉장히 하얘진다고 하더라고요. 그 아줌마도 쓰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하얘지진 않은 것 같아요. 음, 향도 좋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있고요. 이거 가격은 얼마였는지 까먹었는데 아, 만 이천 원이었어요. 만 이천 원. 제 용돈으로 샀어요. 네. 아, 그리고 사만 원 들고 갔는데 택시비까지 합해서 만, 만 이백 원 남았어요. 맞나? 어쨌든 돈이 좀 동전으로 많이 바꿔줘가지고. 네, 그 다음엔 더페이스샵 갔는데 더페이스샵에서는 팩 샀어요. 팩. 원래 틴트 사려고 했는데 그냥 팩 샀고요. 거기는 지금 추석 그거 맞아가지고 추석 그거 해가지고 세일 오십 전, 전 제품인가? 전 제품 어쨌든 오십 퍼센트 세일하고 있더라고요. 일단은 엄마랑 저랑 쓸 거 샀고, 일단 이건 더페이스샵 캐릭터 마스크 돼지, 이건 소. 저는 아마 돼지 쓸 것 같아요. 근데 이건 밀크여가지고 이거 쓸 거도 같고 돼지 쓸 거도 같아요. 어쨌든 이거 있고요. 이건 원래 이천오백 원 그래 이천오백 원 했었는데 하나당 천백오십 원인가? 아, 천이백오십 원이어가지고 두 개 사서 이천오백 원이에요. 이렇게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는 어... 아, 네. 이니스프리 갔어요. 이니스프리도 정말 착, 그 아줌마께서 저 그 친절하셔가지고 진짜 친절하셨어요.
일단은 이렇게 있고 꺼내볼게요. 원래 여기서 선크림 살라고 했는데 그냥 나오면 좀 그래, 그 아줌마가 너무 착하셔가지고 아줌 그 그냥 나오면 그럴 것 같아가지고 그냥 제가 사고 싶은 거 샀어요. <laughs> 그 원래 제가 미네랄 파우더 그거 살라고 했는데 어, 이미 이거 사가, 사가, 사고 나갈 때 그걸 딱 봐가지고 이건 오천 원이고요. 이거는 이니스프리 그린티 미네랄 미스트예요. 근데 잠시만요. 지금 책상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어... 어? 아, 더페이스샵에서만 영수증 주셨어요. 원래 총액이 오천 원이어야 되는데 할인 금액이 이천오백 원이어가지고 이렇게 했고요. 일단 이거는 이니스프리 그린티 미네랄 미스트. 아, 이거 진짜 사고 싶었거든요. 어, 원래 그 안개? 안개 분사 그거 살러... 응? 여러분 지금 방이 이렇게 됐어요. 이게 왜 이러죠? 아니 갑자기 미스트를 뿌렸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여러분, 아니 이게 처음에 원래 이러는 건가 하고 욕실에서 계속 한 세 번 정도 칙칙칙 계속 뿌렸는데 이 계속 이렇게 너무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 할 때 갑자기 안 나오는 거예요. 흔들어 보니까 아예 없더라고요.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아, 오천 원 날렸어요, 여러분. 저거 사지 마세요. 오, 오 밀리리터, 오 밀리리터 어쨌든 버렸고요. <laughs> 아, 오천 원 괜히 날렸어. 그 다음에 네이처, 네이처 리퍼블릭에서는 네이처 리퍼블릭 컬러 앤 네이처 사십 주얼리 실버 드레스. 이거 제가 바르고 있는 것도 네이처 리퍼블릭에서 샀는데 어, 네이처 리퍼블릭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주얼리인데 이거 사십팔 호 골드 드레스, 아 로즈 골드 드레스인데 제가 요즘 이런 펄에 꽂혀가지고 이제 금색도 사야 돼요. 이거 한번 발색 보여드릴게요. 일단 손톱으로 잘라지지 않네. 응? 어, 됐다.
제가 지금 토니모리 메, 그 매니큐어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네이처 리퍼블릭 거 모으려고요. 발색은 암기빵 떡매에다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캡처하지 마세요. 도안. 이거 알린 암기빵 떡매고 이거 번개장터에서 구매했는데 그때 후기를 올리려고 했는데 삭제돼가지고 한 삼천오백 원인가? 이천오백 원인가 했을 것 같아요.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이게 완전 이쁜 것 같아요. 응? 이거 왜 놔두지 내가? 네, 어쨌든 이거 있고요. 앞으로, 앞으로 좀 더 당길게요. 아, 근데 벌써 십 분이 지났네요. 그 다음에 아, 네이처 리퍼블릭 진짜 진짜 사람 진짜 싸가지고 진짜 개싸가지고. 네. 에뛰드도 진짜 말도 안 해요. 계산만 해주고. 아, 에뛰드하우스에서는 <laughs> 아, 뭐하니. 네, 에뛰드하우스에서는 에뛰드하우스 록앤마이 아이즈 카페, 오, 다 비쳐. 아이즈 카페 카페라테, 카페라테, 카페라테 우유 아니고요. 오, 다 비쳐. 엄마야. <laughs> 죄송합니다. 아, 지금 이게 안 떼져요. 제가 너무 더워가지고 갈 때는 그래도 택시비 아끼려고 걸어서 갔는데 진짜 저희가 시내가 좀 멀거든요. 그런데 올 땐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그냥 택시비 택시 탔어요. 어쨌든 이런 스티커 제거했고요. 아, 소소한데 진짜 늦게 그 시간 늘리는 좀 죄송해요. 네, 이거 제가 그 뭐지? 카페라 그 카페라떼랑 그다음에 그 시럽 빼고 테이크아웃이랑 다 발색해봤는데 이게 제일 이뻐가지고 제일 유명한 것 중에서 발색을 해봤는데 이게 제일 연하고 이게 제일 이뻐가지고 이걸로 구매했어요. 이건 아마 삼천오백 원인가 했을 거예요.
이런 색깔이에요. 완전 연하죠. 아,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죄송해요. 여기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살짝 핑크핑크 하고요. 그 다음엔 아 맞다, 이니스프리에서 더 샀는데 이니스프리에서 피부 갈증 해소 대나무 이거 이니스프리 It's Real Squeeze 마스크 대나무고요. <laughs> 아 이거 대나무 좋아 보여서 샀어요. 제가 이거 이니스프리 팩이 좀 좋아가지고 많이 쓰고 있어요. 아, 꼬다프는 진짜 팩이 많거든요, 집에. 걔네 집에 기, 그 김치냉장고 있잖아요. 거기 반층이 다 팩이에요. 진짜 많아요. 그 다음에 이거 샘플로 주셨는데 이거 저번에도 받았어요. 이거 오이팩? 오이팩 같은 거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샘플이고요. 이니스프리 에코 세이프티 아쿠아 퍼펙트 선젤 에스피에프 오십 피에이 뿔뿔뿔 이것도 똑같은 거고요. 아, 원래 이걸 살라 했는데 이게 너무 비싸가지고 선크림으로 이니스프리에서 이걸 살라 했는데 그 제품 이게 너무 비싸가지고 그냥 토니모리 갖는 거예요. 네, 이렇게 있어요. 그럼 여기서 끝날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소소한 점 죄송해요. 진짜 너무 소소하죠? 진짜 소소하고 진짜 짱 소소하네요. 제가 생각해도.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소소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 에뛰드하우스에서 아 죄송해요 진짜. 에뛰드하우스에서 진주알 에뛰드하우스 진주알 맑은 비비크림 퍼펙트 핏 이거 받았어요. 샘플로. 네, 그럼 진짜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